네, 빨리 합니다. OLED 디스플레이 유기화합물 합성 전문, 네, 한캠이죠. 한캠이라 그래가지고 한글과 컴퓨터에서 하는 무슨 캐드 전문 회사인지 약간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희망공모가는 12,500원에서 14,500원이고요. 신영 유진입니다. 같은 기간에 세계 종목 인스피언과 네, 한캠, 셀비온이죠. 셀비온은 바이오고 한캠은 네, OLED 디스플레이 유기화합물 관련 종목이고요. 인스피언은 소프트웨어 관련 네, 보안 관련 쪽이죠. 같은 기간인데 7일 8일인데 9일이 휴일이다 보니까 네, 한불이 3일로 좀 길고요. 한캠은 네, CRO, CDMO라고 나와 있는데 CRO는 리서치 연구개발 쪽이나 뭐 그런 쪽을 대신해 주는 거고, CDMO는 개발 및 제조까지 해주는 업체라는 뜻이고요. 회사에서 주력하는 게 OLED 소재 쪽이고 촉매 소재, 전자 및 에너지 소재, 그 라이프 헬스케어 관련 소재 물질이 있는데 네, 봐도 잘 모르겠죠. 네, 그냥 뭐 OLED 관련 소재를 네, 주로 한다. 그렇게만 이해하면 될 것 같고, 40만 주고 같은 종목이 3개 겹치고, 중소형 증권사이기 때문에 보통 때보다는 배정을 조금 더 받을 수 있을 듯 보여지고요. 공모수량이 160만 주고, 신영 유진이고 7일 8일인데 한불이 좀 길고, 희망 공모가는 12,500원에서 14,500원입니다. 구주 매출 당연히 없고 신주 모집 160만 주고 우리사주 7만 주 정도 배정이 있고요. 7만 주 정도면 한 8억 9억 정도 되는데 직원수가 70명이니까 1인당 한 1,000만원 약간 넘는 수준의 배정이고, 신영 유진 청약 수수료 2,000원씩 다 있고요. 신영은 50주죠. 신영이 항상 좀 많아요. 네, 균등이. 일반 청약 네, 9,000주고 신영이. 유진은 청약 한도 네, 1만 주고, 여기도 550주네요. 재수 청약이. 네, 환매 청구권은 없고, 유통 가능 물량은 네, 35.8%입니다. 네, 공모주주가 19%고 나머지 한 17% 정도가 네, 구주주들 물량이죠. 네, 사는 쪽 물량이 7% 정도 있고 SBI 인베스트먼트가 3%, 기타 주주가 한 6% 정도 유통 가능 물량이고, 유통 가능 물량이 조금 네, 많은 편이죠. 매출을 보면은 22년에 215억, 270억, 네, 상반기에 180억, 그럼 360억이죠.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매출액이 늘고 있고, 당기순이익 31억, 31억, 41억, 반기에 26억. 재무제표는 네, 나쁘지 않죠. 아직 매출은 그렇게 큰 수준은 아니고요. OLED 수요처의 대부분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주도하는 스마트폰이 차지하고 있으나 2022년 기준이죠. 이후에는 TV, IT, 전장 등 네, 자동차나 이런 데도 많이 들어가고 점점 대형화되는 추세고, 근데 성장은 뭐 나빠 보이진 않는데 거의 뭐 중국 쪽으로 다 넘어가지 않았나요, 사실상? 시장 경쟁상을 보면은 네, 동사의 OLED 소재 매출이 네, 77% 정도 되고요. 촉매가 7%, 기타가 11% 정도 되고 매출이 꾸준하게 늘죠. 179억, 215억, 269억, 180억, 그럼 360억이고 영업이익률이나 당기 순이익률은 네, 그냥 뭐 시장 평균치인 걸로 보여지고요. 경쟁사랑 네, 비슷하죠. 경쟁사 덕산테코피아는 네, 당기 순이익이 24년 반기에 네, 손실이 났네요. 매년 매출액 성장 속도가 한 20%, 30%, 매출 속도가 빠르죠. 자, 공모가는 네, PER로 네, 산정을 했고요. PNH테크가 평균보다 굉장히 낮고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네, 평균보다 굉장히 높죠. 일단 평균이 한 27배 정도로 네, 계산이 됐고요. 적용 주당 당기 순이익은 24년 반기 기준, 최근 4분기 기준 당기 순이익의 합계라고 합니다. 네, 상상력에 기반한 당기 순이익은 아니라는 거 일단은. 27배 정도 멀티플을 계산했을 때 주당 평가가격이 17,878원이 나왔고요. 상대가치 주당 평가가격이 17970, 1787, 878이었는데? 네, 갑자기 100원이 올라갔네요. 네, 왜 올라갔는지 내용이 없는데. 네. <laughs> 일단 그렇다 치고 30%, 18.9% 할인을 해서 네, 이렇게 정했다고 합니다. 뭐 위에 상단이 20% 할인이니까 아까 27배 정도 20% 할인한다 그러면은 한 21배에서 22배 멀티플로 네, PER로 들어오는 거고요. 시장 가치보다는 낮게 평가가 됐다. 시설자금, 운영자금, 네, 채무 상환자금으로 쓸 거고 돈 쓸 데가 없다는 거죠. 같은 기간 3개 종목인데 환불일도 3일로 좀 길고 일단 수요 예측을 네, 봐야 될 것 같고요. 3개 종목이고 바이오도 있다 보니까 의외로 뭐 배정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생길 수도 있는데, 물론 배정을 많이 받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내 수익을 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아닌 현재 가치의 내 공모가니까 그래도 판단하기가 좀 낫지 않나, 네, 그렇게 보여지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